자, 반갑습니다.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. 자, 제가 주말간에 이번 월요일 탄핵 불확실성 해소되고 나서 뭐 주가 흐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드렸었는데 이게 선반영이 맞았나 봅니다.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오늘 주가가 확 튀어주지는 않고 아침에 갭 살짝 띄우고 그냥 내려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줬어요. 자, 지수 자체도 보시면은 한번 상승을 했었다가 음전을 했지만 코스피 기준으로 음전을 했지만 포스코는 그나마 좀 보합권에서 잘 버텨주면서 좀 횡보를 하는 하루였습니다. 자, 그래서 정치권에 대한 이슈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 관련해서 정치 테마주들도 오늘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면서 이제 수급이 정상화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십이월 말이 다 왔죠. 십이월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배당의 시즌입니다. 자, 그래서 십이월 이십칠일 기점으로 배당락을 받기 위해서 매수가 좀 많이 쏠릴 텐데 우리 포스코도 배당을 실시를 하죠. 그런데 특수하게도 이십삼 년도부터는 사 분기 배당이 십이월 이십칠일에 락 걸리지가 않습니다. 포스코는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십삼 년도 사 분기에는 이십사 년도 이월에 배당이 걸렸죠. 자본시장법이 좀 개정이 되면서 이제 선배당 후투자로 바뀌어가지고 뭐 이런 형식으로 좀 가게 됐는데, 그러다 보니까 포스코는 연말에 배당 이후 주가가 쏟아내리는 뭐 그런 이벤트는 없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자, 보통 연말 배당락 다음 날에는 이제 배당을 받기 위해서 잠깐 들어왔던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좀 급락을 대부분 하게 되는데 포스코는 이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당 이야기 하면 뭐, 뭐 포스코 그냥 만 원 주고 끝 아니야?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은 배당 관련해서 재밌는 얘기를 좀 하나 해드릴게요. 그러니까 꼭 집중해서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거 듣고 나면 포스코가 왜 다른 주식들 대비해서 양반인지 딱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들이 연말에만 좀 특수하게 누릴 수 있는 뭐 주식시장의 꽃에 대한 그런 썰도 하나 더 풀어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포스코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배당이 일만 원입니다. 자, 이거를 사 분기에 걸쳐서 네 번 지급을 하게 되는데 배당 시기는 각 분기 마지막인 삼월 말, 유월 말, 구월 말, 십이월 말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계시죠. 자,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 십이월 배당이 내년 이월로 밀리게 되면서 사 분기 배당은 다음 해 이월, 이십오 년도 이월 쪽으로 배당이 넘어가게 됩니다. 나머지 분기는 그대로예요, 이거는. 자, 그래서 사람들이 헷갈려 할 수 있어요. 이번에 바뀐 지 두 번째 해라서 사람들이 좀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 아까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이십삼 년도 사 분기 배당은 다음에 이월 이십팔일에 했으니까 똑같이 이십사 년도 사 분기 배당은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말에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정리하자면 지금까지 잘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만약에 이제 사 분기 배당까지 받고 나는 뭐 포스코홀딩스 매도를 해야겠다, 배당까지만 받고 매도를 해야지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에 만약에 매도를 하면 이때 사 분기 배당 못 받는 거예요. 반대로 포스코 이제 좀 담아볼까? 매수해볼까? 하시는 분들도 이 십이월 말에 담는다고 사 분기 배당 안 나옵니다. 자, 이거 잘 계산하고 대응하셔야 되고요. 포스코 주가가 이렇게 좀 많이 빠지니까 욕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신데 포스코는 진짜 양반이에요. 제가 재밌는 예시 하나 들어볼게요. 우리나라 기업 중에 자, 같이 보시면 신성통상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. 이게 뭐 하는 기업이냐면 의류 브랜드예요. 그 옷 파는데 탑 텐 파는데 탑 텐 브랜드 그 모회사가 여기입니다. 자, 그래서 매출을 보게 되면은 일 년 매출이 지금 이십사 년도 유월 기준으로 일 점 오 조가 매출이 나옵니다. 그리고 영업이익은 천이백억이죠. 굉장히 의류회사인데 돈을 잘 벌어요. 근데 매출이 이런데 시가총액이 어때요? 삼천억 원입니다. 삼천억 원. 여러분들 이렇게만 보시면 이거 풀매수하고 싶지 않으세요? 이 회사가 여-, 삼 년 영업이익이 요 천이백억이 벌어들이는 거 세 번 찍으면은 이, 이 회사 시가총액이에요. 여러분들 지금 요거 아 뭔가 매수 땡기는데 반대로 생각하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? 그래서 여기에서 살펴보면은 여기는 배당을 안 합니다. 뭐 이제 작년에 한번 하긴 했는데 이것도 겁나 작게 했어요. 그래서 원래부터 배당을 안 하는 회사예요. 그리고 막 최근에는 자진 상폐하려고 자진 상폐하려고 하는데 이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? 주주들 배당 안 해주려고 자진 상폐하려고 하는 거예요. 심지어 신성통상 자회사들은 배당을 싹 다 해줍니다. 왜 해줄 것 같아요? 자회사들은 최, 그 최대 주주가 회장 지분입니다. 회장 지분. 회장 지분이니까 비상장으로 배당 땡겨 먹는 거예요. 근데 포스코는 어때요? 지금 주주 환원하려고 배당금을 최소 일만 원은 곧 보장을 해주겠다고 못을 박아놨잖아요. 사실 이십일 년도 때 잘 나왔던 매출이 지금 너무 많이 떨어져서 솔직히 말하면 포스코가 지금 배당, 어, 우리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해도 인정해주긴 해야 되거든요. 이십일 년도 원자재 비용이 좀 과도하게 펌핑돼서 영업이익이 한 구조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 점 팔 조 정도, 정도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엄청 많이 떨어졌죠. 그런데 이런 와중에도 배당을 고정해서 지급을 해줍니다. 자, 이게 포스코홀딩스를 마냥 욕할 게 아니에요. 우리나라 돈 잘 버는데 주주환원 더럽게 안 하는 회사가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되면은 이 포스코는 진짜 양반이다 싶으실 겁니다. 우리가 사실 투자를 좋지 않은 타이밍에 뭐 이런 부분 때 해서 지금 고생고생하고 있지만 사실 지금 시점부터 매수하시는 사람들은 이거 솔직히 말해서 개꿀이다 하면서 살 가격인 거예요. 여러분들도 한번 잘 생각해봐요. 자, 내가 포스코홀딩스 지금 가격에 신규 매수를 한다고 생각해보면 개꿀 아닙니까? 주가 굉장히 싸지, 배당도 일만 원 고정이지. 그럼 지금 가격에서 일만 원이면 배당 수익률이 삼 점 육 퍼센트가 나와요. 거의 뭐 은행 이자율만큼 나오는데 여기에서 주가 오르면은 그 시세 차익까지 볼 수 있는 가격인데 이걸 안 사? 왜 신규 매수하면 눈 돌아갈 만한 가격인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? 기관은 이미 매수를 땡기고 있잖아요. 기관은.
왜? 배당 받아야지. 자, 이러한 이유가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를 땡기고 있는 가장 큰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연말에 지금 딱 이 시기에 도전해 볼 수 있는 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십이월 십육일이죠, 오늘 기준으로. 자, 그러면은 십이월 이십칠일에 배당락까지 해서 한 구 거래일 정도 남았습니다. 뭐 기간으로 한 일, 이 주 남았는데 거래일로 따지면 구 거래일 남아있는데, 보통 배당, 배당 받으려고 들어오는 수급은 배당락 한 주 전부터 슬금슬금 매수가 이렇게 딱딱딱 들어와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배당을 받으려고 매수를 했는데 배당 매수 수급이 계속 들어오니까 보통 주가가 원래 이제 우리가 살려고 했었던 가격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갑니다, 보통. 그래서 대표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좋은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무려 칠 퍼센트예요. 자, 배당만 받아도 칠 퍼센트의 수익률은 깔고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차트도 같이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때부터 같이 볼게요. 자, 일 분기 배당락 전에 자, 주가 지수 올려서 배당락 딱 터트리는 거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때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하는 와중에 배당 받겠다고 살짝 올렸다가 다시 빼죠. 자, 이 분기도 이랬고 또 삼 분기도 가봅시다. 삼 분기 때도 배당 받겠다고 겁나 올렸죠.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도 보시면은 일 분기 때 배당 받으려고 또 올리고, 자, 이 분기 때 배당 받으려고 잠깐 올리고, 그리고 삼 분기 때 배당 받으려고 올리고, 지금 배당락 시즌만 잘 노리면 우리가 이러한 시세 차익까지 같이 노려볼 수 있는 거예요. 여기에 배당금은 칠 퍼센트 깔고 들어가는데, 물론 이 배당락 딱 걸리고 배기는 하지만 사실 우리가 그 전에 매수해서 올라가는 시세 차익을 보는 게 이 칠 퍼센트보다 더 높을 수 있다는 거를 우리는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시세 차익만 보면은 최소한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. 우리는 요것도 체크를 할 수 있고, 만약에 배당락까지 노리면은 여기에 뭐 수익률은 조금 깎이겠지만 깎인 다음에 플러스 배당 수익률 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전략을 분기 지급하는 데는 분기마다 할 수 있는 거고, 연말 배당할 때는 연말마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되게 시도해 볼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, 여러분들이 투자는 말이죠, 하나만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종목 하나만 매수해서 끝까지 가서 뭐 매도하고 나와야지, 약간 요것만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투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막 귀찮고 어려워서 안 할 뿐이지 사실 조금만 품을 들이시면은 이런 거 그냥 때에 맞춰서 사서 골라 먹고 빠지고 이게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방면으로 도와드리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배당 시즌이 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소소하게나마 연말 보너스 좀 챙겨갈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이거는 지금 구독자가 제가 이천 명이 넘었어요. 그래서 특별히 구독 안 하신 분들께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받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반드시 그때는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. 댓글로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세요. 그 응원에 보답해서 제가 다양한 이벤트 해드리겠다 약속을 드렸었죠.
말은 지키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이벤트 열어가려고 합니다. 제가 만 명이 됐든 십만 명이 됐든 될 때까지 이벤트는 지속적으로 할 거니까 마음에 드신다면은 꼭 구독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네이버 폼 설문 링크가 하나 있는데 이거를 누르시면 이런 설문창이 하나 나옵니다. 자, 여기서 제일 아래로 내려보시면 여러분들이 연말에 좀 짧게 한 일에서 이 주 정도 치고 빠질 수 있는 고배당 포트폴리오를 제가 따로 구성을 해봤어요. 뭐니 뭐니 해도 고배당주의 수급이 가장 쏠릴 것으로 저는 연말에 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수익률을 좀 극대화해보고 싶으시다면 첫 번째 칸 개별 고배당주 투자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. 나는 변동에 대응하기 힘들어서 그냥 적당히 매수하고 적당히 뭐 때 되면은 매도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고배당 이티에프 투자 클릭해 주신 다음에 옆에 있는 제출하기 눌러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연말 고배당주는 이번 주가 매수하기 딱 진짜 적기예요. 자, 그래서 연말에 편안하게 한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목표 수익률 잡고 치고 빠지실 분들은 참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배당락보다 확실한 이벤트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면 또 삼 개월 정도 손가락 빨아야 돼요. 분기 배당 받으려면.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배당주 투자잖아요. 배당을 준다는 거는 기업이 강하고 튼튼하다는 의미거든요. 돈을 잘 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 참여하실 때는 대충 한, 어, 투자금을 한 오백에서 한 천 정도 미리 들어가서 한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면은 한 오십에서 한 백 정도는 챙겨갈 확률이 높다는 소리겠죠. 어, 저는 매 분기마다 이런 이벤트가 있는 걸 알고 준비하고 먹고 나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어렵지 않게 좀 도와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참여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전 특수한 경우 빼고는 배당락 투자에서 실패한 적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뭐 이런 이벤트에 참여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체크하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포스코는 안 그래도 좀 가격적으로 싼 구간인데 배당도 조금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손가락 안에 드는 건강한 기업이라고 자부합니다. 자, 어쨌든 이야기는 여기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